오늘도 주 안에서 모든 게 잘 될 줄 믿습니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선구자, 예수님의 그 길을 이제 펼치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먼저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세례 요한을 통해서 구약 시대가 끝이 나고 이제 신약 시대가 열린다 하는 그 교차점입니다. 그 중간 지점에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이 등장하게 된 역사적 시점을 오늘 1절 말씀 보시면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 디베료가 로마의 황제로 있을 때, 로마 원어로는 이제 티베리우스입니다. 티베리우스. 로마의 역사의 그들의 발음으로는 티베리우스, 또 성경의 발음으로는 디베료. 이 황제가 정확하게 이제 이 로마 황제가 즉위한 지 15년 되던 해, 로마의 황제 디베리우스 황제가 이제 즉위한 지, 로마의 황제로 즉위한 지 15년째 되는 해, 그때 이제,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이스라엘에서는 안나스와 가야바가 제사장으로 임명되어 봉직하고 있을 때, 이때 분명히 역사적인 그 시기를 적고 있죠. 이때가 기원 후 AD 28년입니다. 로마 역사나 또 이스라엘의 역사, 안나스, 가야바 분명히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제사장 이름이거든요. 그때 봉직하고 있을 때 따져보니까 기원 후 정확히 28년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대해서 이제 또는 그리고 세례 요한의 이런 사역이 시작되는 이 시점을 정확하게 누가복음에서 이 역사적 배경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라든가 세례 요한의 사역이 뭐 이런 역사적인 이런 비교와 역사적인 관점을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먼 옛날 모호한 시점에서 일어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역사와 상관이 없는 것 같이 역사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책에 있는 역사는 역사대로 배우고, 또 우리 성경에 나온 역사는 또 다른 것처럼 그 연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와는 다른 어떤 모호한 시점에서 일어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시고 역사 속에서 사람들은 그걸 모르겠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계획을 역사 속에서 두고 계시다가 그 역사 속에서 이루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역사적 배경 가운데 일어난 일이고 모호한 예전의 옛날의 한 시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누가복음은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머물고 있는 사가랴의 아들 누구에게 임합니까? 요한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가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데, 무슨 사역이 주된, 요한의 주된 사역이 되었냐면 3절 말씀 보십니다. 3절 말씀 보시면은 요한이 한번 읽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자, 무엇을 주로 전파하고 무슨 사역을 하게 됩니까? 요단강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고 베푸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이 세례요한이 된 겁니다. 세례요한 항상 붙어 다니는 게 아니라 요한이라는 사람에게 나중에, 왜? 그가 전파하는 말씀과 그가 전파하는 사역이 뭐였기 때문에요? 회개의 세례. 세례는 세례인데 회개, 회개의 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례요한이 된 것이죠. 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요한의 사역이 세례였다는 것이 참 중요한 사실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구약시대에서 신약시대로 넘어가는 전환기라는 것을 알리는 겁니다. 이 사역이. 그리고 예수님의 앞으로 예수님의 사역으로 이어지는 길을 연다고 할까요? 잇는다고 할까요? 자, 이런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사역입니다. 자, 그럼 왜 그러냐? 왜 이게 중요한 사역이냐? 유대인들은 어떤 의식으로 뭉쳐진 사람들입니까? 선민의식으로 뭉쳐진 사람입니다. 자기 민족, 자기네들 유대 민족 자체, 이 민족 자체가 민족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나기만 하면은 선택받았다 그거예요. 철석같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민족 가운데 임하셨고, 우리 민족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동하셨고 개입하셨고, 그러니까 우리 민족 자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요, 우리 민족으로 유대 민족으로 태어나기만 하면은 선민인 거예요, 자기들은. 그리고 자기 선민 외의 사람들은 누구라고 얘기했죠? 이방인들. 이방인들은 죽어 마땅한 곁가지 인종, 네, 곁가지 인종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방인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들이 개종을 해가지고 유대교로 입교하게 된다, 뭐 이것도 길이 뭐 많이 열려져 있는 게 아니에요. 개종해라 개종해라 이렇게 막 전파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왜 우리 선민은 태어난 거 우리 선민이 딱 있는데 뭘 누가 우리 민족이 됩니까? 이게 힘든 거죠. 그냥 간혹가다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 그래가지고 유대교로 입교하게 된다. 그럴 때에만 이방인 된 죄, 이방인 된 게 죄 아닙니까? 이방인 된 죄를 사함을 먼저 받고 그리고 입교해야 되는데, 이때 이방죄, 이방인 죄를 씻는 그 과정이 뭐냐? 바로 세례를 받는 겁니다. 세례를 받아야 그때 이제 이방인 죄를 벗어나서 유대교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유대인들은 물론 선민이니까 세례 같은 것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다만 예식이 있을 때나 뭐 안식일에 밖에 갔다 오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물 항아리, 흐르는 물이 아니라 고여있는 물, 그 물 항아리에 있던 물로 이제 사실 예식적인 거죠. 형식적인 거죠. 정말 깨끗하게 막 여기 있는 때를 다 벗기려고 닦는 게 아닙니다. 거기다 딱 집어넣어서 씻었다 하는 그 형식적인 제의적인 씻음이에요. 그건 매일 씻기도 하고 반복적으로, 또 뭐 안식일에 씻기도 하고 또 무슨 뭐 유대 절기에 씻기도 하고. 그러니까 때를 씻는 게 아닙니다. 여기 더러운 걸 씻는 게 아니라 이게 상징적인 겁니다. 상징적인. 요 정도만 한다 그런 얘기예요, 유대인들은. 이런 반복적이고 간단한 정결 예식은 있었지만은 온몸을 씻기는, 흐르는 물에 씻기는 이 세례는 누구만 합니까? 이방인의 죄를 씻을 때 저 죄인들, 우리는 선민이고 우리는 죄가 없는데 저 죄인들이나 혹시 우리의 말씀을 받아들여 가지고 우리 유대인이 되겠다, 유대교가 되겠다, 입교하겠다 한 그들한테나 받긴 이거 씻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도 간혹가다 아주 이따금 할 때가 있긴 한데 아주 심한 죄, 성경에 나온 아주 엄청나게 불결한 죄를 지었을 때 그때만 흐르는 물에 씻도록 했지, 유대인들은 절대로 그냥 가서 흐르는 물에 세례를 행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죄를 씻을 죄가 있어야죠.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선민의식 때문에. 그런데 세례요한이 유대인들을 광야로 불러내어 가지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다? 그리고 그때 세례를 받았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입니까? 유대인들도 이방인들과 똑같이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이제 율법의 시대가 끝났으므로 유대인들도 똑같이 새로움을 위해서 죄를 낱낱이 고백해야 된다. 유대인들과 똑같은, 이방인들과 똑같은 죄가 있는 것이다. 유대인들도 똑같이 회개해야 된다. 유대인들도 똑같이 죄 씻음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똑같이 세례를 받아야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니들 우리 자체가 유대인으로 태어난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요, 새롭게 죄 씻음을 받아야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 이걸 가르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유대인들한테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다 나와가지고 이제 세례요한의 그 회개의 그 외침을 듣고, 아, 우리가 죄인이구나. 이 잘못된 선민의식에 빠져가지고 그냥 만족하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구나. 새 시대가 열리는구나. 이방인이나 우리나 마찬가지였구나. 이걸 깨닫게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걸 가장 싫어할까요? 누가 가장 눈에 가시처럼 볼까요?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중심의 예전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율법주의자들이 싫어하는 거죠. 아, 우리는 선민인데. 전통적인 선민주의자, 구약시대에 머무는 유대인들, 그들한테는 이 세례요한의 사역이 아주 눈에 가시처럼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저거 좀 뭐하냐, 우리가 선민인데. 아주 불편한 존재였던 것이죠. 그 왜 유대인 자신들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은 죄인임을 인정하는 건데요. 가서 우리가 죄를 씻는다? 우리가 회개를 한다? 왜? 우리는 선민인데. 아, 이러고 에헴하고 앉아있는데 세례요한이라는 자가 유대인들을 불러내가지고 거기서 회개하게 하고 죄 씻음을 받게 한다, 그런 얘기예요. 율법에 의하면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래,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이 이 세례사역을 받는 거, 세례사역을 베푸는 동기와 이유, 이게 다 유대인들 자신도 똑같은 이방인들과 죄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리고 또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대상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복음의 대상이 유대인들이 아니라 그런 얘기예요. 유대인들만 위한 복음이 아니라 전 인류를 향하는 복음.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전 인류를 향한, 죄인인 인류를 향한 가르침, 그 복음을 저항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드는 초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의 복음이, 그래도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따라왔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 따랐다는 얘기예요. 그냥 예수님께서 병 고치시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온 사람도 많지만, 이게 뭐냐면 요한, 세례 요한이 해놓은 그 사역 가운데 세례 요한을 따르는 많은 사람, 또 세례를 받은 그런 사람, 그 사람들이 저항 없이 예수님의 복음을 쉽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 세례 요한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대거 예수님의 제자도 쉽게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쉽게. 그냥 보통 유대인들, 전통 유대인들은 따르기 힘든 거예요. 율법주의자들과 똑같은 그런 반응을 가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따랐잖아요. 그게 세례 요한의 그 제자들이 대거 이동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쉽게 받아들인 거예요. 왜? 세례 요한으로부터 죄 씻음이 무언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요단강의 세례를 받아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쉽게 마음이 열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지 않았더라면, 아, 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야 돼? 아, 우리는 선민인데. 이러고서 이제 뭐 율법주의자들이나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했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가 너무나 힘들었던 거죠. 그러나 세례 요한에 의해서 이런 이제 말하자면 예수님 복음이 전달되는데 이 초석과 길을 예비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무엇이냐? 유대인의 잘못된 선민의식, 이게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게 결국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도 만들었고 죽으시게도 만들었고, 바로 이것이 기회를 주신 거 아닙니까? 유대인 민족에게 민족이 기회를 주신 것인데 그 기회를 자기만의 특권으로 생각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더 이상 열정을 가지고 정결함을 얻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 아니하고, 아, 우리는 선민이다.
선민네. 그리고서 앉아있다가 망한 것이죠. 하도 저렇게 유대인들부터 망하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유대인을 통해서 오시게 된 것이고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오셔도 못 받아들인 거죠. 그분이 메시아이신지 보이지가 않는 거죠. 왜? 잘못된 선민의식. 노력하지 아니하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유대인인데, 나는 선민인데, 이러고 앉아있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죄를 씻음에 대한 노력 하나도 안 했어요. 진짜 심령이 정결하고자 하는 노력 하나도 안 했어요. 왜? 나는 선민이니까. 나는 율법으로 구원받았으니까. 나 그냥 손이나 가끔 씻으면 돼. 이렇게 했다 그런 얘기죠. 자, 이 사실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결정적인 교훈이 뭐냐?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잘못된 선민의식을 우리 기독교인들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예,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별다르지 않게 살아가면서도 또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나쁜 생각을 품고 또 죄를 짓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기독교인이냐, 나 구원받았어, 난 직분자야, 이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이게 똑같은 유대인들의 선민의식과 같은 종류다. 이걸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안심하고 있잖아요. 나는 직분자니까. 그래서 아무런 열정 없이 산다면은 이 또한 잘못된 기독교 선민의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도 회개하고 세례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낮아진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다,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또 돌아보고 또 낮아지고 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정결함을 매일매일 갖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이제 참된 주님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자꾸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정결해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 만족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나는 이미 교회 일원이요, 나는 구원받은 자요, 나는 천국 가는 사람이야. 아니 그러면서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게 똑같이 살고 있으면서 교회 나오는 그 행위를 반복한다면 유대인과 다를 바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례요한이 바로 그걸 깨뜨리려고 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정결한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그겁니다. 교회에 소속되어 있고 직분을 받고 있고 또 더구나 중직을 갖고 있고 예배에 출석하고 있고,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소속이 되어 있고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왜? 말씀대로 살지 않아 보세요. 그러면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게 바로 선민의식, 잘못된 선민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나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인데, 나는 교회 잘 다닌 사람인데, 아니, 난 직분도 받았네, 교회에서 나는 그런 직분인데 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멈춰서는 안 된다 하는 뜻인 줄 믿습니다. 왜냐, 우리는 항상 연약한 자들입니다. 말씀 앞에 또 겸손해야 되고요. 늘 우리를 돌아보고요. 섰다 싶으면 넘어질까 또 돌아보고 말이죠. 또 우리의 본성을 계속 쳐야 합니다. 계속 쳐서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고, 또 내 속에 있는 나의 자아, 하나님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주인 되려고 하는 그 의식 또 쳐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계속 쳐내지 않으면 이게 또 자꾸 올라와요. 우리 성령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되는데 자꾸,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조금만 놔두면 내 자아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나 잘하고 있어. 여러분, 그런 생각은 선민의식입니다. 나 잘하고 있지 못합니다. 더 잘하고 싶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씀이 필요한 거죠. 오늘 나에게 말씀이 필요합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은 그겁니다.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진정한 죄 씻음, 또 씻고 또 씻고, 가만히 있으면 흰색도 가만히만 있어도 이거 때가 묻습니다. 뭘 한 것도 한 것이 없는데 어디 흙탕물에 가서 내가 흰 옷을 입고요, 흙탕물에 가가지고 내가 막 거기서 막 묻히고 막 쏟아내고 그런 것도 아닌데 가만히만 여러분 의자에 안에만 앉아 있었는데도 막 흰색은 더러워집니다. 금방. 계속 또 빨고 또 빨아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세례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우리 죄 씻음을 위해서, 우리 정결함을 위해서 가만히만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 씻고 씻는, 오늘도 성령을 또 말씀으로 성령으로 씻고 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주님 앞에 겸손한 존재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저희들 유대인의 선민의식과 같은 기독교 선민의식 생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세상과 구별되는 건 맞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결코 우월해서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 주님의 자녀 삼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자녀의 신분에 맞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정결할 수 있도록, 성결할 수 있도록 항상 말씀 앞에 겸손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자꾸 오늘 말씀을 비추어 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자아가 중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또 저희들의 중심을 피고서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을 저희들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중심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원하게 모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매일매일 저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원근각지 흩어진 우리 믿음의 식구들 영성을 주님 주장하여 주옵시고, 정결한 영성, 겸손의 영성, 그리고 거룩의 영성을 오늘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시고, 심령을 도와주셔서 심령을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도 밝고 명랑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결코 세상에 지지 않고 이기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을 주님 돌봐주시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 돌봐주시옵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건강을 가지고 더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축복 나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